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산상수훈 11번째 묵상, 우리가 기업으로 얻는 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은 인간적인 노력에서 오는 성품이나 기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나타나는 자녀됨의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저희 가정 안에서 매일 묵상을 나누는데 저희 아내가 나에게 있어서 온유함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는 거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많이 공감했습니다. 자녀들을 훈육할 때 제가 알아요. 아이들이 뭘 잘못해서 혼을 내기도 하지만 내 안에 있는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때로는 분노로 자녀들을 몰아붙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 자녀들이 상처를 입어요. 온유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 제 자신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안에 있을 때, 그러니까 저부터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는 아들일 때, 저도 저의 자녀들에게 온유해지더라고요. 온유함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 다루어진 마음에서 이는 용납과 너그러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안한 삶의 환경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통치와 약속 때문에 마음이 든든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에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요동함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타인을 향해서 온유함과 여유와 배려와 유순함으로 열매 맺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러는데요. 그냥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죠. 주님은 온유한 자가 왜 하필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가장 온유하셨던 주님은요, 땅 한 평은커녕 머리 둘 곳도 없으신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서 말하는 땅이 눈에 보이는 땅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실 당시 땅을 차지하는 건요, 정복자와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전쟁에서 이겼을 때 전리품으로 획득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에서는 절대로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땅을 기업으로 받았던 예를 살펴보고 오늘날 그 의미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기 원하는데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 예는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삭이라는 인물을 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삭이 우물판 이야기. 먼저 말씀을 보시죠. 창세기 26장 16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말씀을 요약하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은 좀 만만했던지 아비멜렉이 이삭을 쫓아냅니다. 이삭은 여기에 대해서 대적하거나 충돌하지 않고 그저 힘없는 자처럼 쫓겨갑니다. 그 당시 유목을 하며 살았던 그들에게는 우물은요, 너무나 중요한 재산이자 삶의 근간이었죠. 이삭은 쫓겨가며 아버지가 예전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는데 그 당시 유목을 하며 살았던 그들에게는요, 우물은 너무나도 중요한 재산이자 삶의 근간이었죠. 이삭이 쫓겨가며 아버지가 예전에 팠던 우물을 다시 팠는데 그랄의 목자들이 뺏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우물을 팠는데 그것도 뺏어갑니다. 그러니까 두 번이나 우물을 뺏기면서 쫓겨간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때는 괜찮았던 거죠. 그리고 그때 그 우물을 르호봇이라 이름합니다. 르호봇은요, 번성 내지는 확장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성경은 사람이 이렇게 착해야 하나님이 복 주신다. 봐라. 다투지 않고 양보했더니 하나님이 더 큰 우물을 주시지 않냐. 여러분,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게요. 이삭은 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우물을 빼앗겼을까요? 힘이 없어서? 내지는 착해서? 양보를 잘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는 성경을 볼 때 그냥 내 느낌이 아니라 성경을 근거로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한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창세기 21장으로 넘어가면 그랄 지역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런즉 너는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서 행할 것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서로 대적하지 않기로 자기들만 맹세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후손들을 포함해서 대대로 하나님 앞에 맹세한 거예요. 아비멜렉은 어땠을지 몰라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맹세한 거죠. 아비멜렉은 이 맹세를 어기고 이삭을 쫓아내고 그의 우물들을 빼앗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아비멜렉에게 맞서서 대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의 맹세 때문에. 자기에게 손해가 있을지언정 이 맹세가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지키는 거죠. 여러분, 이 당시 우물은요, 삶의 근간입니다. 모든 부족과 기르는 가축들이 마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삭이 정말로 이 우물에 근거해서 살고 죽었더라면 목숨 걸고 싸워서라도 지키려고 했을 겁니다. 설령 지더라도, 지키지 못하더라도 우물 뺏겨서 죽나 싸워서 죽나 마찬가지인데 죽기 살기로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이삭에게는요, 더 중요한 삶의 근간이 있었습니다. 우물도 중요하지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하나님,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 말씀하신 그곳, 꼭 눈에 보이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붙들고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누구의 약속인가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인 아쉬움과 걱정은 있겠지만 우물은 무너져도 됩니다. 우물은 빼앗겨도 됩니다. 그러나 약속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삭은 내 삶에서 정말 지켜야 할 것, 내가 목숨 걸고 싸워야 할 것이 뭔지를 정확하게 본 거죠. 이것이 우물을 빼앗겨도 끝내는 그곳을 떠나지 않고 조금 다른 곳으로 옮겨서 또 파고 또 빼앗겨도 그걸로 대적하지 않고 대항하지 않고 또 다른 곳에서 또 파고 또 파고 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착해서 내지는 양보를 잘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온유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나의 참된 우물 되시기 때문에 대적하지 않고 내 혈기로 부딪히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우물을 빼앗겼던 그 순간순간 이삭이 집중했던 것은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삭에게 새로운 우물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땅을 주시고 지경을 넓혀주셨습니다. 이삭이 그러죠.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렇게 땅이 넓어진 것을 가리켜 우리는 지경이 넓어졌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이 지경이라는 말은 신약에서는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으로 바뀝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의 통치를 경계 지을 때가 많습니다. 그 외에 먹고 사는 거, 자녀들, 학업, 취업, 일하는 거, 돈 버는 거, 사업들, 과연 하나님의 통치가 거기까지 확장되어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강해져야 하고, 강해져서 이겨야 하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가야만 하고, 내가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야만 이길 수 있다고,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삭이 그러했고요. 예수님의 말씀도 그러합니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있어서 땅은 차지하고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세상의 자원으로는 내 나라를 세워갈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그런 예는 없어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으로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업, 정복하고 탈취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함으로 우리의 지경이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복되도다 온유한 너희들이여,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 약속을 믿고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